안녕하세요. 쿠키런으로 다시 돌아온 호키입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오랜만에 쿠키런을 한번 되돌아보는 약간 <laughs> 쿠키런이 지금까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쿠키런을 해보는데 지금 저희가 사랑하던 카카오 쿠키런이 아, 업데이트도 안 하고 뭐 아무것도 진짜 안 해주고 있어요. 뭐 이벤트 같은 거 저렇게 주간 미션 뭐 이벤트 이런 거는 뜨긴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쿠키런 진짜 옛날에는 와, 지금까지 아직까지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이렇게. 근데 조합이 <laughs> 조합이 내가 마지막이랑 했을 때랑 조합이 똑같아. <laughs> 어떡해. 카카오 쿠키런도 계속 업데이트가 됐었다면 제가 뭐라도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라도 있었는데, 아, 네, 계속 이렇게 이벤트가 없다 보니까 제가 <laughs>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없어요. 보여드릴 것도 없고, 뭐 그렇다고 해서 쿠키런이 아예 없어진 것도 아니고 오븐브레이크라는 새로운 쿠키런이 생겼지만, 아, 정말 뭔가 카카오 쿠키런처럼 정이 좀 안 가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도 처음부터 다시 키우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가? 약간 좀 그렇게까지 재밌게 하진 않았어요. 그냥 약간 의무로 하는 듯한 느낌? 되게 진짜 카카오 쿠키런은 재밌게 했고 또 여러분들께 재밌는 톤 같은 거라든지 약간 이렇게 재밌는 목소리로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오븐브레이크는 그냥 약간 육성 게임 같은 그런 게임이어서 제가, 제가 개인적으로 육성 게임은 딱히 좋아하지 않거든요. 제가 쉽게 육성 게임은 질려하는 그런 편이라서 어, 오븐브레이크를 다시 이렇게 재밌게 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딱히 많은 분들이 지금 오븐브레이크 영상을 많이 올리고 계시고 또 제가 아, 딱히 재밌게 보여드릴 게 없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뭐 최근에 바쁜 것도 있었지만 어, 영상을 이제 뭘 보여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새로운 게임도 시작을 해봤지만 뭐 시작을 해본 게 아니라 새로운 게임을 한번 플레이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지만 뭐 또 막 또 바쁘기도 했고 또 카카오 쿠키런 올렸을 때만큼 그렇게 재미도 있지도 않고 그래서 어, 요즘에 좀 되게 못 올린 점 되게 아, 몇 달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로 사과드립니다. 정말 죄송해요. 많은 분들이 저의 댓글에 아, 호키님 언제 와요? 막 이런 댓글이 되게 많이 단 거를 제가 계속 보고 와 있었는데 아, 딱히 카카오 쿠키런이 이벤트 막 업데이트를 안 하니까 저도 언제 돌아와야 할지 약간 이런 게 애매모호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어, 유튜브 계속 영상을 안 올리다 보니까 또 안 올리다 보니까 또 안 올린 채로 또 계속 다른가 뭔가를 하게 되고 또 이렇게 보-, 나 살다 보니까 또 이렇게 됐네요. 벌써, 벌써 유월 달이에요, 여러분. 진짜 일 년 전에 제가, 일 년 전이, 지금으로부터 일 년 전이 제가 지금으로부터 일 년 전이 어, 그 도끼런 코인사맨 뺏어 그거 도끼런 올렸던 거의 그 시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되게 감회가 새로워요 진짜로. 와, 그게 벌써 일 년 됐구나. 그때도 되게 재밌게 했거든요 쿠키런. 그러면서 진짜 어? 막 달리면서 코인사맨 뺏어 하고 막 그때 생방송도 하고 그랬는데, 근데 벌써 이렇게 일 년이 지나버렸네요. 여러분들 진짜 일 년 동안 그때부터 저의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 계십니까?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여러분들 일 년이 지났는데 여러분들은 일 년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일 년 동안 아, 되게 많은 일이 있었어요. 진짜로. 진짜, 어, 공부도 열심히 했고, 또 제가 직업도 따로, 아니, 따, 따로 이제 일도 하고 있고, 이 말이 좀 맞는 것 같아요. 돈이 없으면 시간이 많고, 시간이 많으면 돈이 없다. 아니다, 아니다. 돈, 아니, 시간이 많으면, 시간이 많으면 돈이 없고, 돈이 많으면 시간이 없다. 이 말이 진짜 사실인 것 같아요. 저 진짜로 돈 되게 지금 짭짤하게 벌고 있거든요. 뭐 엄청나게 짭짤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학생치고는 어, 꽤 잘 벌고 있다고 자만하고 있습니다. <laughs> 뭐 다음 학비에 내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아, 쿠키런 현질 잘 해줄 수 있을 만큼, 어떤 게임 하나에 현질 정말로 잘해줄 수 있을 만큼 아, 되게 여유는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대신 이제 시간이 조금 없을 뿐. <laughs> 여튼 어, 작년에 공부해서 자격증 따서 그 자격증, 어, 자격증을 따서 그 자격증에 그런 관한 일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학교도 다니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아, 자연스럽게 쿠키런이 저하고도 이렇게 멀어지지 않았나. 이벤트도 안 한 것도 있지만 제가 또 바쁨으로써 쿠키런하고 약간 좀 멀어진 것도 있고, 그런데다가 제가 또 그때부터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저 진짜 구월달, 작년 구월달부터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저 지금 되게, 아, 저 몸에 자신 있습니다 진짜로. <laughs> 여튼 그 정도로 진짜 생활 습관도 많이 바뀌, 바뀌었고, 아무래도 제가 좀 많이 바뀜으로써 어, 제가 바뀌는 과정에서 유튜브가 없었기 때문에 유튜브를 다시 하기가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계속 유튜브를 하고 싶었고, 그래서 언제 돌아와야 할지, 약간 뭘로 돌아가야 할지 계속 각은 보고 있었지만 딱히 그렇게 각이 안 나더라고요. <laughs> 딱히 그렇게, 아, 각, 각도 잘 안 나고 언제 돌아가야 될지도 모르고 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시간이 지나버린 것 같아요. 또 바쁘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일 년 동안 진짜 뭐하고 지내셨나요? 진짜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바쁜 일 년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알찬 일 년을 보낸 게 되게 오랜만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어, 그렇다고 해서 유튜브를 안 할 게 아닙니다. 저는 유튜브 계속 할 거예요. 왜냐면 유튜브 너무 재밌거든요. 이거 영상 올리고 하는 것도 너무 재밌고 진짜 취미생활로 정말로 저에게 딱 맞는 정말로 너무나도 재밌는 이제 그러한 매개체인데, 어, 취미생활을 할 여유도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취미생활도 못하고, 여러분들 제가 댓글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막, 아, 쿠키님 언제 와요? 쿠키님 보고 싶어요. 그래, 이 목소리야 할 때, 아, 아, 나 진짜 심쿵. 왜냐면 많은 분들이 목소리로 디스를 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어린 친구들이, 아, 그런, 어, 약간 좀 안 좋은 댓글들을 많이 다시곤 하는데, 약간 이제 그럴, 그런 댓글을 받을 때마다 저는, 어, 유튜브 시작할 때 그런 댓글 예상하고 유튜브 시작한 거거든요. 근데 또 그런 댓글들이 있지만 또 많은 분들이 저를, 저의 이제 목소리를 너무나도 좋아해 주시는 분들에 대한 이제 막 그런 뭐지? <laughs> 댓글을 볼 때면, 아, 정말, 아, 정말 심쿵, 아, 정말 심쿵, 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 목소리로 승부를 볼 수 있을 거란, 어, 생각은 안 했어요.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 목소리가 여자친구는, 여, 여자치고는 목소리가 옥구슬 굴러가는 소리처럼 떠라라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하면서 막 이렇게 조근조근 얘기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되게 제 목소리가 약간 좀 어린, 어, 재미나게 말하는 그런 친구 같은 그런 목소리로 저는, 어, 그게 가장 편하다고 생각했고, 또 그게 제, 어, 이 영상 스타일에 맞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하는 게 너무나도, 어, 편하고, 또 그 목소리를 되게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너의 채널을 관리할 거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제가, 아, 지금 또 청천벽력 같은 소리지만 저희 집이 이사를 해요. 지금 이, 어, 코딱지만한 집에서 저희가 이제 더 이상 살 수가 없다 <laughs> 판단이 되어서 이제 저희가 이사를 합니다. 근데 이사를 하면은 당분간 인터넷도 안 될 거고, 또 당분간 막 이렇게 이삿짐 정리 같은 거 하는 거에 되게 바쁠 테고, 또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영상을 안 올리기가 또 마련이란 말이죠. 아, 그래서 지금 사실 이 영상도 되게 올려야 될까 말까 고민이 많은데, 여튼, 어, 그렇게 당분간은 되게 자주, 어, 제가 영상을 올리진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이제 이사를 가서 완벽히 이제 자리를 잡게 되면 아무래도 한 한 달, 한두 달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두 달 정도 이제 지나면 제가 또 모아둔 돈으로, 지금 제가 이거 노트북으로 다 하고 있거든요. 근데 노트북으로 많은 게임을 재밌게 즐기기에는 좀 약간, 어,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삿짐 같은 게 이제 완벽히 다 정리가 되고 이제 집도 다 정리가 되면 그때 제가 모아둔 돈으로, 제가 일을 왜 하겠습니까? 제가 사고 싶은 거 살라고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튼 모아둔 돈으로 제가 컴퓨터 진짜 좋은 사양 제가 뽑아가지고 진짜 좋게 컴퓨터 한번 제가 조립해가지고 컴퓨터 사면은, 아 진짜 컴퓨터 너무 사고 싶어. 컴퓨터 사면은 이제 그때는 조금 더 다양한 게임으로 여러분들께 보여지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들어요. 아무래도 제가 게임을 되게 좋아하기도 했고 또 많은 게임도 재밌게 하면은 또 여러분들도 많이 좋아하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가 어 몇 달? 아니 거의 이것도 거의 일 년 정도 됐다. 일 년 정도 전에, 일 년 정도 전에 올린 영상, 그 뭐지? 막 오 분 인생 시뮬레이터 그 게임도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 좋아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이런 게임도 해도 재밌겠다라고 어, 지금 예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게임들처럼 약간 재밌게 그런 게임을 한번 하려고, 지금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저는 유튜브 계속 할 거예요. 진짜 무슨 일이 있더라도 너무나도 재밌기 때문에 진짜 유튜브 계속 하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라고 지금 마무리 어떻게 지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지켜봐 주세요. <laughs> 지켜봐 주세요. 근데 대신 당분간 영상은 네, 자주 올리지 못한다는 점, 뭐 여튼 그 점 너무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올릴 수 있을 때는 어, 올려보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옛날처럼 아예 막 몇 달간 잠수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올릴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뭐 되게 거대한 건 아니더라도 사소하게 약, 어, 그 뭐지? 우주비행사들이 먹는 그런 아이스크림 올리는 것처럼 <laughs> 약간 이렇게 사소하게 뭐라도 그냥 하나하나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어, 유튜브를 너무나도 방치해놓은 것 같아서 <laughs> 유튜브, 아, 미안해, 미안해. 이거 채널 너무 미안해. 진짜 구독자들도 많이 늘었더라고요. 그래도 되게 제가 영상을 안 올린 것 치고는 이렇게 저의 어, 게임 영상을 되게 좋아해 주시고 구독을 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여튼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쿠키런 한번 달려봤는데 제가 말하느라 정신이 없었지만 여기저기 <laughs> 부딪힌 게 너무나도 티가 나요. 지금 한두 번 부딪힌 것도 아니고 한 세 번 부딪혔나? <laughs> 너무나도 오랜만에 원시림 하다 보니까 되게 낯서네요. 제가 진짜 원시림 제일 좋아했는데 아무래도 아 이렇게 원시림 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원시림도 잊혀져가고, 아이고 우리 카카오 쿠키런, 그래도 카카오 쿠키런 영원하라. 진짜 저 나중에 약간 다른 게임 같은 거 하게 되면 어, 클랜 같은 거 이름을 카카오 쿠키런으로 하든지, 아 오븐 브레이크 안 해. <laughs> 아니 오븐 브레이크 할 수도 있지만 오븐 브레이크 그렇게 재미없어요. 원래 게임은 하면서 재미를 들이는 거긴 하지만 아 그래도 모르겠네요. <laughs> 모르겠네요. 오븐 브레이크. 아, 나 카카오 쿠키런 너무 좋았는데. 아, 나 카카오 쿠키런. 뭐 여튼 네, 이렇게 됐습니다. 우리의 카카오 쿠키런이. 아, 슬퍼. 에이. 진짜 그래도 아직까지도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laughs> 와, 나 진짜 이런 분들이야말로 진짜 카카오 쿠키런의 참 트루팬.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분들에 비하면 전 진짜 어, 찌끄레기. <laughs> 저는 진짜 팬도 아니에요. 근데 지금까지 아직까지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계셔요. 와, 진짜 그런 분들 정말 대단합니다. 진짜 제가 존경합니다, 여러분. <laughs> 진짜로 존경합니다. 와, 진짜 카카오 쿠키런을 너무나도 저보다도 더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구나. 이, 이분들 좀 보세요. 아, 옛날에는 와, 진짜 친구창에 막 백 명 이상 막 짜라르르 막 랭킹 막 뜨고 했는데 이제는 막 거의 열 명 남짓한 그런 숫자. 아, 나 너무 슬프다. 이렇게 제가 좋아하던 게임이 이렇게 돼버리니까 약간 되게 씁쓸하네요, 진짜로. 아, 나 정말 슬프다. 여튼 이렇게 여기까지 오늘 쿠키런 오랜만에 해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여러분들 정말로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새롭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